한 주간의 소식을 종합해서 정리해드리는 코메리칸 티비 이슈잇수다 위클리 리뷰 시간입니다. 지난주, 아니 올해 들어서 가장 쇼킹한 뉴스일 텐데요. 아프가니스탄에서의 미군 철수입니다. 철수라고 쓰고 패배라고 읽어도 됩니다. 쫓기듯 도망 나온 말 그대로 역사적 망신인데요. 천구백칠십오 년 베트남 사이공 함락을 사십오 년 지난 아직까지도 잊혀지지 않는 치욕으로 여기고 있는 미국민들이 생애 두 번째로 경험하는 국가적인 치욕입니다. 더군다나 빠져나오면서 테러 공격까지 당해서 열세 명의 꽃다운 나이의 미군들이 목숨을 잃었죠. 철수하면서 못 데려나온 미국 시민권자도 백여 명이고 언론 보도 내용을 종합하면 지금까지 빠져나온 수만 명의 아프간 난민들 중 에스아이비 여권, 그러니까 미군 협조자로 최종 확인된 숫자는 수천 명에 불과했습니다. 나머지 수만 명 미군 협조자들은 아직까지 아프간 카불에 숨어 있다는 말입니다. 말 그대로 파리 목숨으로 여차하면 탈레반들에게 살해당할 위협이 큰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이들을 일 인당 이천 달러 몸값에 탈레반이 미국과 흥정하고 있다는 얘기도 들립니다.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았을 뿐인데 미국민들, 미국이라는 국가가 참을 수 없는 수모를 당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당연히 조 바이든 대통령의 인기는 역대 최악입니다. 공영라디오 엔피알이 팔월 이십육일에서 삼십일일 미국 성인 천이백사십일 명을 설문조사한 결과 바이든 대통령 지지율은 사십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발표된 내용인데요. 이런 수치는 칠월보다 육 퍼센트 포인트 떨어진 것이며 해당 조사로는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후 최저를 보인 겁니다. 정치 성향별로 민주당 지지층에서 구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로 내려갔고 공화당 지지층에서 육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무당층 사십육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거 뭐가 문제인지 아시겠습니까? 민주당 지지자들 지지율 팔십오 퍼센트가 말이 됩니까? 아니, 이 사람들은 미국민 아닌가요? 아무리 지네들이 만든 대통령이라지만 저딴 식으로 미국 국격 떨어뜨리고 이 수준 만들어 놓은 바이든 지지율이 팔십오 퍼센트라뇨. 아주 무슨 북한에서 김정은 지지도도 저 정도는 아닐 것 같습니다. 공화당 지지자들이 오 퍼센트 지지율을 보낸 것도 말이 안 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영 퍼센트 나와야죠. 저 오 퍼센트는 뭡니까? 공화당 이념 갖고 있는 사람이 지금 바이든이 하는 꼴에 잘하고 있다고 대답했다뇨.
아마 리즈 체니나 딥스 세력들이 저따구로 대답했을 겁니다. 자, 아무튼 중요한 것은 무당층, 즉 중도파의 바이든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가 됐다는 겁니다. 이들 표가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 바이든 대통령 승리에 결정적 역할을 했죠. 이제 지지율이 십 퍼센트 포인트 내려갔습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내년도 중간 선거 공화당 압승이 예상됩니다. 부활한 트럼프 대통령님 다시 한번 날개 달 것 같습니다. 리즈 체니, 서열 삼 위에서 축출된 공화당 내 반트럼프 선봉장이자 뻔뻔함을 철갑처럼 두른 낸시 펠로시보다 한 수 더 뜨는 마녀 정치인인데요. 이번엔 감투를 썼습니다. 연방하원 특별위원회가 공화당 내 반트럼프파 선봉장의 리즈 체니 위원을 부위원장으로 임명했는데요. 특위조사가 당파적이라는 트럼프와 공화당의 비난을 불식시키려는 조치라고 풀이되지만 반트럼프파로 공화당 당내 서열 삼 위에서 축출된 배신자에게 트럼프 전 대통령의 처벌을 목적으로 한 인민재판 성격의 특위활동의 지도부로 편입되는 모양새로 비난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아주 복수혈전을 꿈꾸는 체니를 개처럼 트럼프 물어! 하고 민주당에서 꼭두각시를 세우는 건데, 민주당에서는 공화당과 초당적으로 위원회 활동하는 거라는 명분을 주고 그 누구보다 복수심에 사로잡혀 트럼프 대통령을 물어뜯을 것 같으니까 완벽한 일석이조, 가재 잡고 또랑치고 아무튼 남는 장사하는 거겠죠. 한편 특위의 목적은 의회 난입 사태 관련한 사실과 경위를 조사해 연말에 결과 보고서를 제출하는 것이다. 증인을 소환하고 자료를 요청할 권한이 있고요. 완벽한 인민재판입니다. 결론은 이미 딱 정해져 있죠. 의회 난입 사태는 트럼프 탓, 증거가 불충분해도 트럼프 탓. 하지만 단순히 나섰다가 구속된 트럼프 지지자 민간인들을 협박해서 트럼프가 시켜서 의회에 쳐들어갔어요 라고 증언 받아낼 거고요. 그걸로 트럼프 전 대통령을 또 올가매겠죠. 그깟 진술 갖고 트럼프 대통령을 구속시킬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미지라도 크게 타격시킬 거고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트럼프는 악마다라고 세뇌시킬 만한 거리 또 하나 만드는 것으로 민주당 낸시 펠로시는 만족할 겁니다. 그게 자기 인생에 어떤 오점을 만들지는 생각도 못하는 거죠. 그러다 하늘이 노하면 어쩌려고 그러는 것인지 하늘이 노한 정황은 이미 드러나고 있는데 말입니다. 캘리포니아는 불타고 있고요. 뉴올리언스와 루이지애나주를 초토화시키는 것으로 마무리될 줄 알았던 허리케인 아이다가 막판에 폭주하고 있습니다. 버지니아부터 메릴랜드, 뉴저지, 뉴욕을 가면 갈수록 초토화 휩쓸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다, 이게 뭔 일이고 끝난 게 아니다 라는 구수한 사투리가 정신줄을 놓으며 나오게 하는 초특급 뒷심입니다.
허리케인 아이다가 지나간 뉴욕과 뉴저지, 펜실베니아, 메릴랜드 주에서 최소 스물다섯 명 이상이 사망한 것으로 현재 집계됐고요. 이 중 뉴욕에서만 최소 열두 명이 숨졌습니다. 숨진 사망자 대부분은 지하에 살고 있었는데요. 영화 기생충 보면은 비 많이 들어와서 지하방으로 물 밀려 들어오는 장면 기억나시나요? 딱 그런 식으로 아이다가 지하방에 물 폭탄을 내렸습니다. 미국 아파트, 특히 뉴욕 쪽에는 거의 모든 아파트에 반지하층이 있는데요. 어마어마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퀸스와 브루클린의 아파트 지하실에서 여덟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한 것이죠. 이 중 세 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퀸스 아파트의 한 거주민은 건물주가 지하실 세입자들에게 빨리 대피하라고 알렸지만 수압이 너무 강력해 문을 열고 탈출할 수 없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전날 뉴욕에선 짧은 시간 엄청난 양의 비가 쏟아졌는데요. 맨하튼의 센트럴파크에 내린 시간당 삼 점 일오 인치의 비는 역대 최고로 기록됐습니다. 뉴저지에서도 최소 여덟 명이 사망했는데요. 패서익강의 범람에 한 명이 숨졌고 뉴저지 남부 도시 엘리자베스의 아파트에서 사망자 네 명이 확인됐습니다. 펜실베니아에서는 한 명이 나무에 깔려 생명을 잃었고 두 명은 물에 빠져 숨졌습니다. 이번 주, 저번 주 바이든은 완전히 정신없을 것 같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제정신 같진 않아 보이지만요. 이미 정신줄 놔버렸을 수도 있겠습니다. 대통령은 이런 바이든에게 잘못 올라가 있는 당신, 이제 떠날 때가 됐으니 사임하라 점잖게 말했는데요. 그럼 안 되죠. 우리 카말라 해리스가 대통령 되게 놔둘 수는 없으니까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답답합니다. 혹시라도 카말라 해리스도 내려오게 하면 되지 하시는 구독자님들도 계실 텐데요. 그럼 정말 끝장입니다. 카말라 해리스가 사임하면 대통령이 되는 것은 낸시 펠로시 할머니입니다. 정말 갈수록 태산이죠. 이슈잇수다 위클리 리뷰 처음 시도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 꾹꾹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광고 나오면 광고 시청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